자, 맛있는 국수 나왔습니다. 이거 한 그릇으로 두 분 먹기에 양이 충분할까요?
전 너무 늙어서 많이 못 먹으니까 괜찮아요. 자자, 따뜻할 때 얼른 먹어.
오, 어르신 이거 마늘장아찌 직접 만드신 거예요? 맛 좀 봐도 될까요?
그럼요, 먹어봐요. 국수 맛있어?
맛있어요.
그래, 많이 먹어.
어르신 장아찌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좀 챙겼어요. 공짜로 얻어먹을 순 없으니까 이것 좀 드셔보세요.
아니, 괜찮아요.
괜찮으니 그냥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다음날 어제 왔던 아이가 장아찌를 들고 찾아오는데요.
삼촌, 국수 두 그릇 포장해 주세요.
그래? 알겠어. 잠깐만.
음식을 포장해서 손에 쥐어주었죠. 며칠 후 다시 찾아온 아이.
오랜만이네. 이번엔 엄청 큰 통이네. 오늘도 두 그릇 포장해줄까?
아니요, 오늘은 한 그릇만 여기서 먹고 갈게요.
반찬통을 열어보니 쪽지와 현금이 들어있는데요.
사장님, 그동안 쓸모없는 장아찌인데도 먹을 걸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 클 때까진 있어주려 했는데 제 몸이 더는 못 버틸 것 같아요. 제가 가진 모든 돈입니다. 그동안의 음식값과 남은 돈은 손녀가 배고플 때 국수를 부탁드릴게요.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
앞으로 국수값은 할아버지가 전부 계산하셨어. 그러니까 배고프면 아저씨 식당으로 언제든 먹으러 와.
마음씨 착한 사장이 멋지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